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폭행 사건의 변호를 하거나 혹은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늘 듣는 얘기가 있어요. 상대방이 먼저 시비를 걸었다. 어, 상대방이 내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런 모욕적인 발언을 해서 어, 내가 때릴 수밖에 없었다. 혹은 상대방이 먼저 나를 밀쳤기 때문에 나도 막 때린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상대방이 먼저 그렇게 잘못을 했는데 내가 왜 오히려 죄를 저질렀다고 하는 거냐, 왜 나를 처벌한다고 하는 거냐면 이제 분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타인의 신체에 유형력을 행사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사람이 입에 담지 못할 쌍욕을 한다, 뭘 한다고 해도 어, 그거를 가지고 내가 어, 주먹으로 선빵을 날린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무죄가 나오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정당방위나 정당행위라는 게 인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게 인정된 케이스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이게 어떤 경우에 인정이 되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인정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A라는 사람이 X라는 사람을 폭행을 했어. 어떻게 폭행을 했냐면 주먹으로 두 번을 때리고요, 발로 세 번을 걷어찼대요. 자, 이런 경우에 과연 정당방위가 성립할 수 있을까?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성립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사건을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대법원에서 정당행위나 정당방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설명을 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판례를 한번 읽어볼게요. 대법원 판례입니다. 맞붙어 싸움을 하는 사람 사이에서는 공격행위와 방어행위가 연달아 행해지고 방어행위가 동시에 공격행위인 양면적 성격을 띈다. 자, 그런데 겉으로는 서로 싸움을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한쪽 당사자가 일방적으로 위험한 공격을 가하고 상대방은 이러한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이를 벗어나기 위한 저항수단으로서의 유형력을 행사했다면 그 행위는 새로운 적극적인 공격이라고 평가가 되지 않는 한 사회관념상 허용되는 상당성 있는 것으로 위법성이 조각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내가 누구를 툭 쳤어 라고 한다면 이거는 무조건 폭행이 성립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폭행이 성립을 한다면 우리는 다음 절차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 폭행은 맞아. 그런데 이거를 처벌해야 될 정도니? 어, 정당방위면 우리가 처벌을 안 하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정당방위이냐 아니냐로 이게 어, 처벌을 할 만한 폭행인지 아닌지를 따져보자 라고 할 때 서로 싸우는 걸로 보이기는 하지만 너무 일방적이어서 일방이 방어만 하는 수준이라면 그거는 처벌하지 않는다. 그건 정당방위잖아 라고 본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케이스에서 법원이 무죄를 줬는데 뭐라고 하면서 무죄를 줬는지 보겠습니다. 자, 체구가 작은 여성인 피고인이 건장한 남성인 피해자의 어, 체격이랑 완력의 차이가 굉장히 현저했다. 이 사건의 경우에. 그리고 피해자는 계단 연결된 난간 문을 열고 나가는 피고인을 따라서 피고인을 넘어뜨린 후 계속 폭행을 했대요.
피고인이 바닥에 넘어진 채로 피해자로부터 폭행을 당해서 어, 상당한 이제 골절 등의 상해를 입게 됐고, 피고인이 바닥에 넘어진 상태에서 피해자의 폭행에 대항을 해서 넘어진 채로 어, 위에서 계속 사람이 남자가 막 때리니까 여자가 바, 어, 넘어진 채로 이제 막 발길질을 하면서 이걸 밀어내는 듯한 어떤 방어적인 그런 제스처를 취하면서 이러한 폭행이 가해졌다. 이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점을 봤을 때는 피고인이 바닥에 넘어진 채로 피해자로부터 일방적인 폭행을 당하는 과정에서 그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저항수단으로서 유형력 행사라고 할 보지가 많고, 피해자에 대한 적극적인 공격 의사로 행한 것은 아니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당행위나 정당방위에 해당돼서 어, 이 부분 폭행에 대해서는 무죄가 선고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뭐냐? 서로 싸웠어. 서로 싸웠다. 어, 걔가 나 세 대 때렸는데 나 걔 한 대밖에 안 때렸는데가 아니라 걔가 굉장히 강력한 힘으로 나를 막 밀어붙이면서 폭행을 하고 있고, 내가 한두 대 정도 때리거나 밀치면서 얘를 어, 뭐 밀어내지 않는다고 했다면 걔가 나를 더 많이 심하게 폭행을 했고, 뭐 내 뭐 얼굴이나 어디나 뭐, 뭐 골절 이상의 어떤 피해를 입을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사실관계가 인정이 될 경우에만 정당행위나 정당방위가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세 대 때렸다, 두 대 때렸다, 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어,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의 수준이 되어야만 정당방위나 어, 정당행위가 성립을 해서 무죄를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어, 걔가 나를 기분 나쁘겠어, 어, 걔가 막 때려봐 때려봐 막 이래가지고 내가 한 대 쳤잖아, 뭐 이런 주장으로는 어, 무죄가 나오기 어려우니까, 자, 어떤 경우에 무죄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어, 주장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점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